십이삼 내란으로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 국가 지위에서 탈락했습니다. 스웨덴 예테보리 대학의 민주주의 다양성 연구소가 최근 발표한 민주주의 보고서 이천이십오에 따르면 한국은 기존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일 년 만에 한 단계 아래인 선거민주주의 국가로 전락했습니다. 정부가 야당과 반대 의견을 얼마나 존중하는지, 얼마나 포용적인지를 측정한 시민 민주주의 지수에선 사십팔 위라는 낙제점을 받았습니다. 최근 영국의 한 경제 분석기관도 한국 민주주의 지수를 작년보다 열 단계 떨어진 세계 삼십이 위 결함 있는 민주주의 국가로 낙인 찍었습니다. 미국이 지난 일월 한국을 민감 국가로 지정한 것을 포함해 참담한 평가가 줄줄이 나오고 있습니다. 독재 정권 뺨치는 윤석열의 폭정과 십이삼 내란 사태로 대한민국의 국격과 민주주의가 처참하게 무너졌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의 탄핵 심판 최종 변론이 끝난 지 오늘로 이십이 일째입니다. 윤석열 파면으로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와 국격을 다시 회복해야 합니다. 헌법재판소는 신속하게 선고를 내려주십시오.